지금은 아기 아니잖아, 뭔가.
뭔가가 아기가 아니면 그러면 뭐야, 지금은?
어, 얼음이라서 얼음이라서 털 수 없는데 지금은 내가 안아줘야 돼.
음, 음, 뭔가 얼음이야?
응.
얼음이라서 설 수 없어서 소미가 안아줘야 해?
응, 근데 뭔가가 걸어갈 수 없는데 신발도 안 신어서 토미가 토미는 신발 신었는데 뭔가를 신발 안 신었어요.
어, 응, 응. 진짜 뭔가가 신발을 안 신어서 소미가 그래서 기분이 어땠어?
그래도 좋았는데 내가 속상했어.
응.
뭔가가 신발을 안 신어서.
어이구, 우리 소미가 속이 상했어요.
응.
그럼 뭔가가 나중에 신발 신는다고 하면 소미가 신겨줄 수 있어?
네.
무슨 신발 신겨줄 거야?
보라 신발은 좀 딱딱한데 초록 신발은 좀 안 딱딱해. 보라 신발은 딱딱해. 뭔가 보라 신발은 딱딱해.
그래서 보라 신발 신겨줄 거야? 초록 신발 신겨줄 거야?
초록 신발 신겨줄 거야.
<laughs>